미국 대학 가운데 얼리 액션을 채택하고 있는 대학들이 꽤 많습니다. Early action 대학 가운데 regular 합격률보다 50% 이상 높은 early action 채택 대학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clears throat> 제 목이 좀 쉬었죠? 학생들 하도 상담하고 대화하다 보니까 이 쉰 목이 풀리질 않아요. 여러분 좀 탁한 목소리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미국 대학의 지원 방식이 크게 early가 있고 regular가 있고 rolling이 있고 late application이 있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어요. Early 경우에는 다시 early decision과 early action이 있는데 early decision은 early decision 1과 early decision 2가 있고 액션은 일반 액션이 있고 single choice early action이 있고 restrictive early action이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general early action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얘기하는 early decision, early action 이게 크게 나눌 때 일반적인 general한 early action을 얘기합니다. 이 early action은 일반적으로 regular보다는 조금 합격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early decision보다는 합격률이 그렇게 월등히 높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일부 학교의 경우에는 early decision을 채택하지 않고 early action 제도만을 채택하고 있는데 이들 학교 가운데 합격률이 굉장히 높은 대학이 많아요. 이 틈새를 우리는 정확히 파고 들어가면 regular에 넣는 것보다는 합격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그럼 early action이 뭘까요? 네, early action은 합격을 하고도 등록 의무가 없습니다. 즉, regular 똑같이 합격하는데 일찍 합격을 받아놓는 의미가 있을 뿐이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사립대학들이 early decision, early action이었고 주립대학은 주로 priority, 우선 지원 제도를 많이 썼는데 요즘 주립대학들도 다 early action으로 돌아섰어요. UIUC, 위스콘신 매디슨, 오하이오 스테이트 유니버시티, 퍼듀, 노스캐롤라이나 채플 다 early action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학교에 합격을 해도 등록할 의무가 없고 다음에 5월 1일까지 갈 거다 안 갈 거다 통보만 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 대학들이 regular보다는 이제 decision 말고요, early action을 선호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미국 대학들은 등록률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뽑아놓은 학생들 가운데 등록을 많이 해야 헛수고를 안 한 거 아닙니까? 네, 이 등록률 자체가 대학 랭킹에 반영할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신경 써서 그걸 enrollment rate라고 그러는데요. 일찍 원서를 냈다는 건 뭘 의미하나요? 네, 그만큼 학교에 관심이 있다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early action으로, early decision 말고 얼리 액션으로 지원한 학생들 가운데서도 많이 뽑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대학 하나를 보면 벨로이트 칼리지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liberal arts college의 한 3그룹쯤 속하는 학교입니다. 벨로이트 칼리지인데 굉장히 좋은 학교죠. 뉴욕타임스의 로렌 포프 씨가 내 인생을 바꾸는 대학으로 골라놓은 대학 가운데 하나입니다. 많이 지원하고 있고요. 또 재정보조도 꽤 많이 주는 학교입니다. 이 학교의 경우에 regular decision 합격률은 46%입니다. 일반적인 보통 한 50% 정도가 합격률인데 early action으로 넣을 경우에는 무려 71%. 그러니까 레귤러보다 얼리가 약 1.5배 정도 합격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넣어야죠. Early action. 넣어놓고 높은 대학을 그 다음에 지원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아다시피 Florida State University, 이 학교는 무슨 학교죠? 예, 연구중심 대학이고 학비가 매우 저렴한 플로리다, University Florida, Florida State University 이 두 개 학교가 학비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연구중심 3그룹 대학입니다. 네, 이 학교는 그 레귤러 합격률이 굉장히 낮아요. 15%밖에 안 돼요. 그런데 얼리 액션 합격률은 38%, 무려 2.53배나 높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많은 학생들이 지원해서 그래요. 학비가 저렴하니까. 아주 저렴하거든요. 미국 대학에서 아마 Florida State University나 University Florida보다 싼 25,000달러 선이니까 굉장히 싸죠. 예, 굉장히 쌉니다. 보통 일반 주립대학의 한 절반, 3분의 2 정도. 네, 그러니까 굉장히 쌉니다. 이 학교도 한번 뭐로 노려볼 만하다? 네, 얼리로 노려볼 만하다. 자, 세 번째 학교, Furman University입니다. 이 학교는 liberal arts college인데 뒤에 칼리지가 안 붙고 university가 붙습니다. 그러니까 대학 이름 갖고 따따붙다 하지 마세요. Furman University, 이 학교는 어디에 있는 거니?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어요. 굉장히 이쁜 학교입니다. 미국에서 아름다운 캠퍼스로 여러 번 꼽히기도 하고 이 대학의 경우에 뭐 다른 아까 벨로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뭐 로스쿨, 그 다음에 medical school, dental school, pharma school 이런 학교의 특수대학원의 진학률이 굉장히 높은 학교예요. 그리고 재정보조도 꽤 많이 주는데 이 학교의 레귤러 합격률은 30%. 그런데 어떨까요? 네, 얼리 액션 합격률은 69%로 무려 합격률이 2.3배나 높습니다. 가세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게티스버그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liberal arts college 중에 네, 재정 보조를 굉장히 많이 주는 학교예요. 게티스버그 아주 좋은, 좋은 대학이고요. 미래연구소도 이 학교에 굉장히 많은 학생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만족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 학교의 일반 regular 합격률은 35%입니다. 그런데 early action 합격률은 64%로 1.83배가 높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하버드를 볼까요? 하버드는 어떤 학교죠? 네, 뭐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대학 아닙니까? 그런데 regular 합격률이 3%밖에 안 돼요. 3%밖에 안 돼요. 그런데 early single choice selection이죠. 이 학교는 우리만 넣어. 그래요. 나만 넣어. 다른 데 일체 넣지 마. 다른 학교에 early decision도 안 되고 early action도 안 돼. 나만 넣어. 이때 합격률이 9%입니다. 어때요? 3배가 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펜실베니아 State University Park. 예, 펜실베니아 대학의 펜스테이트 대학에 branch가 굉장히 많죠. 그 가운데 University Park가 main campus, flagship campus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장이죠. 이 학교의 합격률이 43%입니다. Regular가. 그런데 early 합격률은 70%입니다. 굉장히 높죠. 1.63배에 이릅니다. 이것처럼 이렇게 regular보다 early가 굉장히 높은데 한두 개만 더 소개해 볼까요? 네, 여러분 리드 칼리지라고 아세요? 예, 스티브 잡스가 다녔던 오레곤에 있는 아주 좋은 혁신적인 예, 이 대학입니다. 이 대학의 liberal arts college죠. Regular 합격률은 18%. 그런데 early 합격률은 무려 40%입니다. 2.2배나 높습니다. 고전 100권을 읽어야 졸업하는 대학이 있죠. 세인트 존스 칼리지라고 하는데 이 세인트 존스 칼리지가 두 개가 있죠. 뉴멕시코도 있고 뉴저지 아나폴리스에 있는데 뉴멕시코에 있는 학교의 경우에는 예, 합격률이 regular 합격률이 50%고요. Early 합격률이 98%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만 합격하죠. 그러니까 무려 1.96배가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뉴욕에 있는 liberal arts Union College인데 이 칼리지가 liberal arts가 아주 좋은 칼리지예요. 여기 엔지니어링 전공도 있고 E그룹에 속하는 대학인데 regular 합격률이 35%고요. Early 합격률이 58%, 1.66배나 높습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노터데임이 여러분 아시죠? 1그룹, 1-2그룹 대학이고 아이비 리그급 대학인데 이 대학의 early 합격률이, regular 합격률이 9%, 그 다음에 early 합격률이 15%로 1.67배가 높습니다. 이것처럼 여러분 regular보다 early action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유튜브를 찍는 시간이 10월 29일이에요. 그러니까 뭐죠?
연구중심대학 그 지원, early 지원 마감까지는 불과 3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게 안 되는데, 예, 이제 liberal arts college의 그 early 마감이 11월 15일이에요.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우선은 early 합격률이 높은, early action 합격률이 높은 학교 먼저 지원해 놓고, 그리고 나서 예, regular에 자기가 가고 싶었던 대학을 집어넣는 것도 매우 좋은 입시 전략 가운데 하나입니다. 바로 미래교육연구소가 이런 전략을 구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래교육연구소를 통해서 미국 대학 입학 컨설팅을 받은 학생들은 거의 실패가 없어요. 왜냐하면 완전히 안전한 쪽을 넣어놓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게 제 20년 노하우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꼭 early action에서 합격을 받아놓고, 왜? 레귤러보다 3배, 예, 50% 이상 높은 학교들이 있으니까 이런 학교를 꼭 지원해서 합격을 받아놓고 그 다음에 더 높은 학교를 지원하는 예, 이런 전략을 구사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